감히 하나님한테. 그런가요? 그래도 무조건 감사해야지. 정말 그런가요? 영화 올드보이를 보셨나요? 이십 년이 지난 영화라 스포 걱정 없이 줄거리를 살짝 리마인드하면 최민식 배우가 연기한 영화 속 주인공 오대수는 아내와 어린 딸을 가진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어느 날 누군가에게 납치되어 감옥에 갇혀 십오 년 동안 군만두만 먹게 되죠. 그에게는 질문이 생깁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리고 하나 더, 한국 영화에 길이 남는 명대사 중 하나죠. 누구냐 너. 성경의 욥과 영화 속 오대수는 많이 다릅니다. 오대수는 스스로 자기 이름을 해석하는데요. 오늘만 대충 수습하며 살자. 그렇듯 이 사람은 평범하고 결함 많은 소시민입니다. 영화 처음에 그는 술 취해서 옆자리 여성에게 추근덕대다 경찰서에 끌려갑니다. 거기서도 정신 못 차리고 행패를 부리지요. 심지어 그날은 딸의 생일이었습니다. 반대로 욥은 엄마 친구 아들이 계속 잘 커서 결혼 잘하고 사업 잘 되고 자식 농사 잘 지은 그런 성공한 중년 사업가인데 인격도 훌륭하고 어려운 사람까지 돕는 이상적인 엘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드보이 속 오대수가 십오 년 동안 감금된 이유는 유지태 배우가 연기한 이우진의 누나 이수아가 죽게 되는 소문의 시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대수를 가둔 이우진 입장에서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욥은 그런 것 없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숨겨진 죄를 자백해라. 너 아니면 자식놈들이라도 죄를 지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렇게 닥달하고 또 닥달해도 욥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납득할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었습니다. 올드보이 오대수는 언젠가 밖으로 나가면 나를 여기 가둔 놈을 찾아서 복수하기 위해 군만두를 먹으며 운동을 합니다. 욥의 분노가 오대수보다 부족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욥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모두 그가 하나님께 대항하여 주먹을 휘두르고 전능하신 분을 우습게 여긴 탓이 아니겠느냐. 일반론을 펼치는 것 같지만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 악다구니 쓰는 욥의 모습을 보며 돌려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 주먹을 휘두른다. 어떤 느낌인가요? 살을 좀 붙이고 주어를 바꿔봅니다. 내게 누명을 씌워 감방 생활을 하게 한 경찰을 길에서 만나 주먹을 휘두르다. 도끼를 들고 복수하러 나선 오대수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신은 물리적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없겠지만 눈앞에 육체를 입고 나타나면 펀치라도 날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높은 분이라서 차마 펀치는 못 날려도 멱살을 두 주먹으로 불끈 잡고 흔들면서 소리 지르고 싶은 심정일 것입니다. 아마 욥은 친구들의 말에 항변하며 하늘에 대고 주먹을 휘둘렀겠지요. 이는 욥이 자신에게 일어난 상황의 최고 책임자를 하나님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십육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기진맥진하게 하시고 내가 거느리고 있던 자식들을 죽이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체포하시고 주님께서 내 적이 되셨습니다. 내게 있는 것이라고는 피골이 상접한 앙상한 모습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나를 치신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피골이 상접한 내 모습을 보고 내가 지은 죄로 내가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분노하시고 나를 미워하시며 내게 이를 가시며 내 원수가 되셔서 살기찬 눈초리로 나를 노려보시니 주님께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욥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의 최고 책임자로 하나님을 지목합니다. 그가 이렇게 분노하고 절망하는 이유는 모든 희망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욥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희망을 둘 곳이 달리 더 있는가? 내가 희망을 둘 곳이 달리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이 있는가? 내가 죽은 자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갈 때에 희망이 나와 함께 내려가지 못할 것이다. 재산을 전부 잃었습니다. 다시 일어서면 되죠 뭐. 그런데 같은 날 대를 이을 자녀도 전부 잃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대를 이을 자녀에 목숨을 걸었던 것 아시지요? 거기다 온몸에 피부병이 나서 건강도 완전히 잃었습니다. 잠도 못 자고 피가 나도록 몸을 긁는 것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인 욥. 다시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도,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하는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아무 희망이 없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욥을 더 화나게 한 것은 하나님 없이 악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입니다. 이십일 장에서 그런 사람들의 인생을 토로하는데요. 하나님이 있건 없건 신경도 쓰지 않는 그들은 인생에 아무 어려움 없음은 물론이요, 죽을 때까지 고통이 없습니다. 일생 내내 고통스럽게 살다가 죽는 과정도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있는 것을 생각하면 너무 불공평한 것입니다. 옆에 와서 속 긁는 친구들에게 따져봐야 소용없음을 욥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만든 신이 있다면 이렇게 엉망이 되어버린 삶, 그리고 부조리가 가득한 세상에 대해서 그 앞에 가서 따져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감히 하나님한테 그런가요? 그래도 무조건 감사해야지. 정말 그런가요? 마지막으로 욥이 화가 더 난 지점은 아무 답도 없는 하나님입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답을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답을 주신다고 합니다만 그런 사람들이 진짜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런 사람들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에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답이 없습니다. 욥에게도 답이 없었습니다. 삼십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 내가 도와달라고 소리쳐도 주께서는 가만히 계십니다. 아무 답도 주지 않으십니다. 욥기 삼십일 장에 나타난 욥의 최후 변론은 만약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다면 밭에서 밀 대신 잡초가 나더라도 받아들이겠다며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잘못한 것이 있다면 기꺼이 벌을 받겠다. 그런데 나는 도저히 내 잘못을 모르겠다. 이런 말입니다. 다 내 신을 향해 끝까지 주먹을 휘두른 욥과 그를 향해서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니까. 네가 잘못했지. 회개해야 돼. 그렇게 하나님의 변호사가 되었던 욥의 친구들이 받은 판결을 봅시다.
욥기를 붙들고 씨름하던 제게 가장 위안이 됐던 부분은 하나님이 폭풍 속에서 나타나서 직접 만나주신 것이나 나중에 재산을 두 배로 주셨다는 내용이 아닌 사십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 가능한 여러 번역본으로 보는데요. 공동번역과 메시지 성경에서 정직하게, 솔직하게라는 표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희는 내 이야기를 할 때 욥처럼 솔직하지 못하였다. 너희는 나에 대해 허튼 소리를 했고 욥과 달리 내게 정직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을 미워해도 될까요? 그분을 원망해도 될까요? 그분께 항변해도 될까요? 네. 정직하고 솔직하게 자신의 인생에 대해 세상의 일그러짐을 보며 하나님은 뭐 하시냐고 주먹을 휘두르며 울분에 차서 내뱉는 말들. 그것이 왜 잘못된 것일까요? 그것이 왜 믿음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없다고 믿는 사람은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신에게 항의하는 것. 이것은 또한 정당하고 옳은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에게 분명 책망을 받았습니다. 항변한 내용에 있어서 그랬습니다. 그런데 태도에 있어서는 옳았다고, 정당했다고, 정직했다고, 솔직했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납득이 가지 않는 일들이 일어날 때, 세상을 보면서 억울하고 화가 날 때, 그 분노를 하나님께 솔직하게 표현해도 된다는 것은 정말로 다행인 일입니다. 그 분노가 자신을 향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분노가 타인을 향하면 어떻게 될까요? 욥기는 희망을 잃고 절망에 빠져 고통 속에 울부짖는 사람들에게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욥은 희망 잃은 인생들을 대표하는 대변자입니다. 욥기가 성경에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욥과 함께 시리즈는 아마 다음 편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신을 죽이고 또 죽인 여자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